지역에서는 이런 수문이 필요합니다. 이게 작은 수문인데 Lock type gear device 이렇게 적혀져 있죠. 이런 수문을 운용하기 위해서는 참 좋아요. 그래서 사업비도 그렇게 크지도 않고 요거를 이렇게 돌리면은, 돌립니다. 돌리면은 수문이 올라오죠. 그럼 물이 이렇게 흘러내립니다. 저쪽 이렇게 수문이 이렇게 빠지는 거 보이시죠? 이런 수문이 농사 짓기는 꼭 필요한 수문입니다. 예, 잠글 거예요. 물이 이제 잠궈졌죠? 이런 수문이 참 필요합니다. 지역에서는 이런 수문들이 많아야 될 텐데, 여기도 물이 자꾸 범람해서 이렇게 제방축을 만들었습니다. 지역에는 이렇게 시멘으로 하는 이런 공법을 좀 지양해야 되는데 큰일입니다. 이제 복사꽃이 피기 시작하는구나. 조생종 꽃은 빨리 피네. 근데 큰일이다. 벌들이 없어서 큰일이다. 벌이 이렇게 없어서 어떡하지? 참 큰일이다. 벌이 없어서.
Makes you wonder.